안녕하십니까. QUAD 드론 연구소입니다. Gazebo는 PX4의 공식 시뮬레이터입니다. 예, 그전에는 JMAVSim, AirSim 이런 것들 여러 가지들을 지원을 한다고 나와 있었는데, 이제 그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그 Gazebo의 이제 공식 시뮬레이터는 예, Gazebo로 되어 있습니다. 예, 시뮬레이션 페이지에 가서 보면, 네, Supported Simulator예요. 예, Supported Simulator. 예, 이쪽에 보면은 이제 Gazebo만 나와 있고, Gazebo Classic하고 지금 Gazebo 신버전, 예, 그 두 가지만 지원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Gazebo가 윈도우 버전이 없습니다. 예, 윈도우 버전이 없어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표준 개발 환경을 Ubuntu로 했었죠. 예. Ubuntu를 PC에 local로 설치해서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성능 면에서도 그렇고, 여러 가지 환경적인 측면에서, 예, 이제 직접 이제 PC에 Ubuntu를 local로 설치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근데 이제 그렇게 물론 이제 multi booting으로다가 설치를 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이제 디스크 용량이 좀 부족하다든지, 또 내지는 이제 multi booting을 사용할 수 없는 환경이라든지 그런 제약사항이 있으신 분들, 이제 윈도우 깔려 있는데 일단 multi booting 설치하려면 이제 파티션을 새로 또 나눠야 되고 하니까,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불편하신 분들은 그 윈도우에 보면 그 WSL이라는, 예, 기능이 있습니다. 예, 이게 아마 Windows Subsystem Linux의 약자일 거예요. 그래서 Windows Subsystem으로 리눅스를 사용할 수 있도록, 예, 그런 기능들이 Windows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Windows 10 이상부터 Windows 10 버전 이상부터, 예, 10 버전의 2004 이상, 예, build 19041 이상 또는 Windows 11, 을 사용하고 계시면 WSL이라는 거를 사용해서 <clears throat> Windows 안에서 리눅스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 여러분들이 Windows에서 쉽게 PX4 SITL의 Gazebo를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SL 설치를 하려면 일단은 PowerShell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PowerShell을 관리자 권한으로다가, 뭐 굳이 관리자 권한으로 안 해도 되고 그냥 해도 되는데, WSL이 이제 <clears throat> 설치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시스템의 지금 현재 버전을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Windows에 보면은 버전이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제 PC 같은 경우에는 지금 Windows 10 프로의 버전이 22H2예요. 예, 22H2 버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Windows 10에 2004 이상인데 이게 아마 20h04일 겁니다. 이게. 예, 그래서 20H4 이상이면은 이제 되는데 저는 22H2니까 예, 그럼 뭐 저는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버전을 꼭 확인해 보시고 설치를 하셔야 돼요. 이 버전이 만약에 20H 이하면은 설치가 안 됩니다. 예, 그거를 설치를 하시고, 그래서 이제 WSL 설치하는 명령은 간단합니다. 그래서 PowerShell을 열고요. PowerShell에서 WSL install 하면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지금 설치가 되는데 저는 설치가 이미 다 돼 있기 때문에, 예, 앞전에 설치를 했기 때문에 하는데, 예, 또 하네요, 이게. 예, 뭐 설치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설치가 이제 자동으로 되고요. WSL이 설치가 되고요.
이 WSL을 이제 실행하고 나서 이제 그 위에 리눅스 Ubuntu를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WSL 지금 설치되어 있는 이제 설치할 수 있는 리눅스 배포판을 보시려면 WSL list online 명령을 하시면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username, 예, 사용할 username을 집어넣고요. 예, 저는 quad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패스워드, 네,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지금 Ubuntu 24.04.1이 자동으로 이렇게 설치가 돼요. 예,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24.04.1인데, 근데 우리는 지금 PX4 이제 개발 환경은 22.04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24.04는 아직 stable 버전이 안 나왔고요. 예, SITL에서 권장은 22.04이기 때문에 22.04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22.04를 설치를 하시려면 WSL install 여기 예, WSL list online 이 command로 지금 벌써 들어와 있네요. 예, 빠져나가고 예, 그냥 shell command 창에서 아까는 Ubuntu 여기 그 설치된 Ubuntu 안에 들어가 로그인이 됐던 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빠져나오고, 빠져나와서 여기서 WSL install, WSL list online 해서 보시면 여기서 이제 지금 설치할 수 있는 배포판 버전이 나옵니다. 배포판 버전. 그래서 WSL install D 명령으로 D install하고 마이너스 D 하고 distribution name을 뒤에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WSL install 마이너스 D 하고 예, name이 22.04죠. 그죠? 22.04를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설치하면 좀 전에 설치했던 거하고 똑같이 예, 설치가 됩니다. 그럼 22.04가 설치가 되고요. 22.04가 설치가 되면 <clears throat> 이제 22.04 Ubuntu를 Windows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설치되어 있는 WSL의 버전, 지금 WSL은 버전 2까지 나와 있는데요. 기본 WSL install 하시면 버전 2가 설치가 돼요. 예, 그래서 버전 2로 설치를 하고 확인을 해보려면 WSL-L-V 명령으로 실행을 해보면 예, 지금 현재 설치되어 있는 내 그 PC에 WSL 버전이 나옵니다. 그래서 Ubuntu 22.04가 저는 설치가 돼 있고 지금 stop 돼 있는 상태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 설치되어 있는 WSL의 버전 그 배포판 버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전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제 WSL 1에서 2로 업그레이드 하는 거는 WSL set version 명령 사용해 갖고 그 WSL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이제 설치가 되면은 그 Windows에 최근에 추가된 앱에서 이제 Ubuntu 이렇게 22.04가 나올 겁니다. 22.04 이제 그거를 저는 이제 단축키로 만들어 놨는데요. 이쪽에 Ubuntu 보면은 이제 지금 두 개가 설치가 돼 있죠. 방금 전에 24.04 설치한 게 Ubuntu고요. 예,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게 Ubuntu 22.04 LTS, 예, 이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22.04 LTS를 실행을 하면 좀 전에 화면이 안 나왔었네요. 예, 이쪽에서 봐야 되는데, 그 최근 추가된 앱에 보면 거기도 나오고요. 밑에 보면 U자로 시작된 거에 Ubuntu 22.04하고 새로 설치된 거에 Ubuntu 이게 나오는데, 새로 설치된 게 지금 예, 그 이제 그 24.04 버전이 되겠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22.04 요거를 지금 실행시킨 거고요. 그러면 이제 프롬프트가 열리고, 예, 이렇게 이제 자동으로 로그인이 됩니다. 그러면 사실 이제 요 화면이 리눅스예요. 예, 이게 리눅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리눅스고요. 지금 리눅스 안에 보면 제가 <clears throat> PX4 Autopilot, 예, 여기 toolchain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 안에다가. 그래서 toolchain 뭐 설치하는 거 이전에 많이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그거는 잘 아실 거고요. PX4 그 Autopilot 안에 들어가서 make 이제 PX4 SITL에서 GGX500 이렇게 해갖고 SITL을 보통 실행을 하죠. 이렇게 이제 실행을 하는데, 이제 윈도우에서 이렇게 Ubuntu의 subsystem에 이 WSL의 Ubuntu를 안에서 실행되는 게 윈도우 상에 그 Gazebo를 띄우려면 우리가 이제 그 특별한 그 X.11 forwarding 서버를 윈도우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X.11이라고 하는 거는 그 윈도우즈에다가 그 유닉스, 그러니까 리눅스에 그 X.11 그래픽 GUI라고 하는데요. X.11이라고 합니다. 그 리눅스, 뭐 유닉스나 리눅스 쪽에 그 graphic user interface 표준이 X.11이에요. 그래서 X.11 이제 프로토콜로 GUI 화면을 넘겨주는, 윈도우로 넘겨주는 거죠. 예, 그런 이제 서버를 설치해야 되는데요. 그 이제 대표적인 그 X.11 forwarding tool이 서버가 Xming이라고 있습니다. Xming. 예, Xming X Server for Windows 다운로드 여기 있죠. 그래서 여기서 요거 Xming X Server for Windows 요걸 다운 받으시고요. 그래서 이제 다운을 받으신 후에 예, 이렇게 다운해서 저장해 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으시고요. 그래서 이제 다운로드 받은 거를 실행해 가지고 설치를 해야 됩니다. 예, 설치된 거를 이제 실행을 하면 예, next, next 해서 그냥 기본 옵션으로 예, 사용을 하시고요. Create desktop 안 하겠습니다. 그냥 예, install 해가지고 Xming이라는 거를 예, 지금 이미 저는 깔려 있어 갖고 설치를 해놔서 그런데 종료를 시키고 예, 그리고 다시 시도해 보겠습니다. 예, 그럼 설치가 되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launch를 하게 되면 제일 처음에는 그 setup 화면이 나옵니다. Setup 할 수 있는 setup 화면이 나오는데 그거 다 뭐 기본으로다가 해서 예, OK 누르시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Xming 서버가 밑에 taskbar에 예, 위에 이제 생깁니다. 그러면 이 Xming 서버가 실행이 돼 있어야 돼요. 예, 이게 윈도우즈에서 실행이 돼 있는 상태에서 그 실행이 돼 있는 상태에서 예, 우리가 이제 SITL을 실행시키면 되는데 SITL 실행시킬 적에 이제 그냥 실행시키면 예, 이렇게 그 X window forwarding 에러가 나요. X window forwarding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X window forwarding 예, no protocol specified, could not connect to display 이렇게 해서 에러가 나는데 이 에러가 나면 예, 디스플레이 설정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export display 는 땡땡하고 0으로다가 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local PC에다가 디스플레이 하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렇게 디스플레이 설정을 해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예, SITL을 실행시키시면 예, 그러면 이렇게 Gazebo가 이제 PC에서 예, 뜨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Gazebo가 실행이 되고요. 예, Gazebo가 실행이 됩니다. 근데 이제 Gazebo 이거 실행할 적에 또 이 ggbridge 에러가 나올 수 있어요. 예, 그 ggbridge 에러가 나오는 경우에는 이 ggbridge 에러가 나오면은 정상적으로 이제 ROS, ggbridge는 ROS하고 연결할 때 이제 사용하는 bridge인데요. 이게 이제 그 PX4 SITL만 사용할 때는 별 문제는 없어요. 근데 ROS하고 사용할 적에는 이 ggbridge를 쓰기 때문에 ROS하고 연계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러가 나오면 그 우리가 이제 저희 뭐 교재의 문제 해결 쪽에도 예, 집어넣어 놨는데 문제 해결 쪽에 보면 예, ggbridge 에러가 난다든지 또 아니면 service call timeout, ggbridge에서 service call timeout 에러가 나면 시뮬레이션 Gazebo라는 스크립트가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를 요 경로에서 다운받아 가지고 이건 PX4에서 제공해주는 스크립트인데요. 이 스크립트를 다운로드 받아서 파이썬 3로 실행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거 실행시킨 후에 SITL을 실행시키면 별 문제 없이 예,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미리 받아놨는데, 그래서 파이썬 3 하고 Gazebo .py라고 저는 이름을 .py를 붙여줬습니다. 예, 파이썬 스크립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실행을 시키는데 이제 이 백그라운드로 실행을 시켜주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Gazebo가 뜹니다. Gazebo가 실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SITL을 실행시켜 줍니다. make px4 SITL gg x500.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아까 났었던 GG bridge 에러가 안 나죠. 예, 이렇게 안 나고, 그리고 이제 QGroundControl도 실행을 시켜 보면,
대기 비행 모드, 위치 비행 모드,
예, 이렇게 이제 QGroundControl도 실행이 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QGroundControl도 실행이 돼서 이 드론과 정상적으로 연결이 된 거 볼 수 있고요. 한번 이륙을 시켜 보겠습니다. 이륙시키면,
시동등, 이륙 비행 모드,
예, 보시는 것처럼 시동 걸리고, 예, 기체가 이륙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대기 비행 모드.
이 윈도우의 WSL2를 사용해서 PX4 SITL과 Gazebo 시뮬레이터를 사용하는 방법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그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예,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아, 저희가 이게 구독자도 많고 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되게 그 좋아요, 알림 설정 그건 되게 인색하시더라고요. 예, 뭐 제가 하여튼 제가 부족해서 좀 잘 못 알려드려서 그런 것도 있는데 그래도 좀 응원해 주시는 차원에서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